글로벌 바이오의약품 생산 수출 기지인 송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뿐 아니라 머크, 아이센스 등 글로벌 기업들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모더나와 코로나19 mRNA 백신에 대한 완제 위탁 생산 계약을 마치면서 백신 허브지로서의 첫 고삐를 당겼습니다. 향후 원료 의약품 제조를 가능하도록 생산 설비를 만들고 내년 상반기까지 우수 의약품 품질과 제조관리인 GMP 시설 가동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송도가 코로나19를 계기로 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떠오르면서 정부의 지원책 역시 강화되고 있습니다. 문승욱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이 같은 기업들이 송도의 글로벌 백신 허브화를 앞당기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상용화 단계의 기술개발 지원, 백신 실증 지원센터와 같은 실증 인프라의 구축, 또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 모델을 발굴하는 것과 같은 곳에 R&D 예산을 중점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연구개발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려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러한 성과의 원천은 의약품 생산시설, 대학 연구소 등 세계 최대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인프라 덕분. 하지만 바이오 클러스터 내 입지 문제와 원부자재 공급망 문제, 바이오 인력 부족 사태 등 기업들의 애로사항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에 국제규격의 생산시설을 갖춘 바이오 공정 인력 양성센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바이오 의약품 글로벌 생산 기지화의 기반을 꼼꼼히 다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부는 바이오 공정인력 양성센터를 구축하고 바이오 소부장 R&D 확대 등의 지원을 보강해갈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